자, 여기 이갑준 과장님, 국방부
아, 네, 어서 오세요. 예.
사무총장님, 여기 부회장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다른 일도 많으실 텐데 우리 삼십이만 명예를 위해서 그렇게 고생하시는데, 예?
아, 괜찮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 저희가 좀 더 이런 기회를 통해서 더 최선을 다해야죠.
고맙습니다. <laughs> 참 과거를 이렇게 돌이켜 보면은 우리들이 참 조용히 이렇게 지내왔는데 생각을 달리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 삼십이만 오천 명의 그 명예를 훼손시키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국격이 흔들릴 정도로 이거는 이건 국격의 문제예요.
네. 음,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럼요. 네네네.
여기에도 그 자료가 나와요. 이 미국의 그 스탠리 로버스 라스네전 소장하고 준장하고 이렇게 폴리스 준장하고 같이 쓴 자료 중에서도 그때 당시에 우리 김땡수라는 소대장이 있었어요.
예. 음, 네.
그 소대장이 작전을 나가가지고 작전을 붙어서 다섯 명을 사살을 했어.
네.
근데 두 명이 도망을 가버렸어.
네.
베트공이 도망을 가서 걔네들이 쉬운 말로 코를 밟는 거야.
음, 음, 그렇겠죠.
민간인을 죽였다 해가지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우리 그 김모래는 소대장이 군법회의에 넘어가서 사형까지 당했어요.
음, 아, 그랬었습니까?
그래서 사형을 당해서 한국으로 이송돼가지고 무기로 감형됐다가 십오 년 만에 무죄로 나왔어요.
음, 네.
십오 년 만에.
음,
자, 그 정도로 우리 군법회의가 엄했단 말이에요.
네.
그 당시에.
그렇죠. 네.
그런데 한꺼번에 뭐 칠십 명을 죽였다? 그러면 그 소대장님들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군법회의에도 안 넘어가고?
네.
그 말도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쉽게 해서 아주 간단한 문제야. 여기에도 그게 돼 있어. 그래서 그 김모래는 소대장은 지금도 그 이제 목사님이 되셨는데 가끔 제가 만나요.
음,
지금도 그 옛날 생각하면 막 정신적으로 분열이 일어나는 거야.
음,
화가 나가지고. 나는 국가를 위해서 국가의 명을 받고 가서 전투를 했던 사람이지 내가 민간인을 학살한 적도 없고 했는데 이렇게 베트콩 말만 듣고 나를 갖다가 군법협의회에 남겨서 내 평생 일생을 나는 망친 사람이라고.
네. 아, 그 당시 소대장도 그렇게 이제 변론을 해, 재판받을 때 변론도 하고, 예.
그러면 예. 그래서 여기에도 나와 있어요. 그걸 우리가 진 게 아니라 외국 그 소장, 준장들이 기록을 해놓은 게 있어요.
네.
우리는 그때 그 대민 지원을 하고 작전을 할 때는 그 지역에 갈 때는 항상 월남 군인하고 같이 합동 작전을 해요.
합동작전을 해서 미리 그 베트공 그 마을에 전단지를 뿌린다고 헬리콥터로.
음, 음,
이거 언제서부터 언제까지 여기 작전을 하니까 민간인들은 피해 안 가게끔 피해든지. 제네바 협정에도 민간인은 사살 못하게 돼 있는데 그거를 한 거를 갖다가 여지까지 지금 어? 오십 년이 지난 다음에 지금 민간인 그 몇 사람 그 또 민간인들이 가서 이상하게 말을 꾸며가지고 한 걸 가지고 그거를 저걸 했다? 이거 저도 저, 저 지도가 저 바로 그 지도예요.
네.
이게, 이게 아니에요. 이게 그 저기예요.
예. 풍리마을이 어느?
뽕리마을이 여기예요.
예, 아, 여기요.
여기, 여기.
네.
뽕리뽕난 마을이 여기야.
아, 북리풍.
예, 여기가 대대본부였었어요.
음,
디엠반 우리 아군이 여기가 에, 우리 아군이 있었던 데예요.
네.
여기가. 그러니까 청룡부대 일중대, 이중대, 삼중 저
아, 일, 일, 이, 삼 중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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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일, 이, 삼 중대가 이 사건에서 지금 약간 그 좀 관련된,
예, 예, 예. 그렇지. 자, 그러면 이 빨간 게 전부 베트공, 베트공 저거예요.
음, 네, 네.
부대라고. 완전히 우린 베트공 속에서 있었던 거예요.
뭐 그렇고.
내가, 내가 여기에 있었어.
이 작전 생활 때 대부분 이 안에 북리풍리말이 베트콩 부대들이 꽤 많네요.
아니, 그러니까 아예 이 지역이 그랬었어요.
대부분 다네요, 다. 어. 음,
여기가. 그래서 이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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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일본 국도거든, 국도.
음,
그러면 이 철길, 철뚝 너머에 예, 베트공들 아예 저 훈련소가 있었다고.
네.
그래서 이런 지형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작전을 했는데 한번 상식적으로 일 소대장, 이 소대장, 삼 소대장이 그럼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있느냐고.
그렇죠. 예.
그렇잖아요. 바로 군법회의에 넘어갔지.
네.
그때 에, 미국에서도 조사를 하고 월남 군인도 자체도 조사를 하고 우리도 조사를 해서 아, 우리 양민학살 없었다는 게 기록이 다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 여러 가지 증거가 없다는 주장 중에 하나가 사실 이대인은 모르겠어요. 근데 베트공들이 약간 위장전술을 해가지고 사실 그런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저 민간인 복장을 찾아, 착용하고 하면서 저희,
아, 그것도 증거가 있습니다.
그 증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 베, 베트공들이 민간인 복장
네.
그래, 그래.
착용하고 했는데 저희 첩보에 하면 그건 베트공이다라고 해서 아마 그런 전투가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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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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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잖아요. 예.
어, 지금 몇,
저희는 그런 적인 가정적인 상황도 재, 재판부에 저희가 뭐 서면으로 제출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폭리폭력 작전 사 일 전에 아군 복장을 한 베트콩들이 이 지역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음, 음, 아, 그렇죠. 예.
발견이 돼서 이제 포격하고 하니까 도망가고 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었고, 아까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이 지역 자체가 전부 엔엘에프, 남베트남 민족해방전선의 점, 예, 예, 점령 지역이에요.
음. 네, 남베트남.
부대였었어요.
예, 예, 점령 지역이거든요.
점령지예요, 점령지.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래요. 저도 바로 저 지역에 제가 있었어요. 저는 물론 연도수는 다르지만 저는 육십구 년도 육십팔 년도 저거지만 저는 칠십일 년도에 저, 저, 저 자리에 있었지만, 그래서 작전을 나가면은 그 민간인들한테 절대 총 못 쏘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쏠 수도 없고 그 분위기가 각 소대별로 이렇게 걔네들이 같이 따라붙어요. 거기다가 미군들 앵그리크맨이라 그러죠. 헬리콥터 부상당하거나 다치거나 하면 헬리콥터를 부를 수 있는 미군이 같이 꼭 참석을 하게 돼요.
여기 위원장입니다.
같이 중대장 옆에서 무전병하고 같이 항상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주는데 그때 그 상황이 예를 들어서 칠십 명, 팔십 명을 몰살을 했다라면은 그 앵그리크맨이나 그 월남 군인이나 참관했던 월남 군인이나 그냥 안 있는단 말이에요. 맞잖아요. 그리고 이게 낮에 작전을 나가다가 따다다닥 하고 총알이 날라와서 우리가 당해도 바로 응사를 할 수 없는 위치예요. 왜 그런가 하면 저기도 민간인 촌락이 이렇게 군데군데 있는데 일 소대고 이 소대고 삼 소대고 같이 뭉쳐있는 게 아니잖아요. 최소한 오 미터 이상 떨어져 있잖아요. 그럼 나 여기 유, 유 뭐, 유진상이야? 그, 이렇게?
유진성.
유진성인가?
네.
나도 소대원으로 했지만 예를 들어서 분대 작전을 하면 분대장이 무전병을, 무전기를 가지고 있어요. 무전병을 옆에. 근데 이거 소대 작전이란 말이야. 그러면 소대 작전이면은 소대장 옆에는 무전병이 있고, 예를 들어서 오 미터씩 주간에는 떨어져 있는데 한 이십 명이 떨어져 있으면 거리가 얼마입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밀림 지역에서 이십 미터 이상 떨어져 있으면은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떨어지면 저쪽에서 무전 아닌 다음에는 무슨 짓을 했는지를 몰라요. 누가 죽었는지 누가 쐈는지 모른다고. 근데 우리 흔히 작전을 하면은 쭉 들어갈 때 따다다닥 하고 하면은 바로 야 무슨 소리야? 옆에 소대에서 아 여기 작전 붙었다. 그러면 어느 지역이냐? 어느 지점이다. 그러면 지원해줄까? 아니다. 그냥 그 지역 방, 방어하고 있어라. 우리가 그냥 밀고 나간다. 이런 식으로 소대장끼리 교감을 이루어져 가지고 움직이는 것이지, 일개 분대원이 진짜 한 십 미터만 떨어져 있어도 저기서 몇십 명이 죽었는지 누가 다쳤는지 몰라요. 총소리만 들을 뿐이지. 그때 당시에 그, 에, 제가 소대장님도 우리 저 복지국장님하고 부산 가서 다, 에, 이렇게 면담을 하고 한 결과도 소대장도 그때 국정원에서 조사를 안기부지, 아 그때가 안기부가 정보부지? 중앙정보부.
중앙정부.
중앙정보부에서 조사를 받고 다 했었단 말이에요, 옛날에. 근데 그게 이제 지금 뭐 국가 기밀 사항이라서 뭐 밝혀질지 안 밝혀질지 모르겠으나 지금 그분 중에 그래도 한 분은 돌아가시고 일 소대, 이 소대, 삼 소대장 세 분 중에 그 당시에 한 분만 생존해 계신다고, 한 분은 지금 브라질인가 어디 가서 이민 가셨고 한 분은 돌아가셨고, 근데 지금 그 소대장님도 지금 몸이 불편하신 정도고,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저도 작년인가 재작년에 우리 전투수당 그 추진위원들 이게 저 구수정의 문제 때문에 우리가 에, 추진위원회를 구성하면서 그 회원을 한 사람 만난 적이 있어요.
이민, 이민, 이민 가요. 이민.
그 사람 지금 몸이 아파서 이제 못 움직이는데, 그 당시에 작전이 있어서 우리도 피해가 한두 명 전사를 했었지만 그렇게 그런 소문은 못 들었다. 그 사람 말이 맞는 거야. 소대원이 몇 명을 죽이고 죽고 이런 건 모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 소대가 직접 아니면 옆에 소대라도. 그래서 일개 중대가 같이 작전을 나가면 중대장 하나로서 각 소대는 같이 이렇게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뭐 속일 수도 없고 숨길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판에 변론을 할 때 물론 뭐 법리적 검토가 제일 중요하겠지만 심리적 검토도 사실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뭐 재판장이나 제삼자가 전투를 해본 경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에? 제삼자 말만 듣고 그 당시에 뭐 쿠엔티엔인가 뭐 응엔, 응엔인가 일곱 살 여덟 살 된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곱 살 여덟 살 때 그 공포감 때문에 어디 가서 눈으로 보고 누굴 죽인 걸 보고 죽은 걸 보고 할 위치가 못 되잖아요. 전쟁통에서는. 그럼 그런 사람 증언을 듣고서는 우리가 죽였다? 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리고 그런 게 있었으면 아까 여기 예의도 있어요. 우리는 작전하다가 어떻게 총 잘못 뭐 쏟아보면 소도 죽을 수 있고 돼지도 죽을 수 있고 닭도 죽을 수 있어요. 닭 두 마리 죽었는데 쌀 두 가마 줬어요. 그건 내가 직접 실화야. 닭이 죽었다고 막 난리 찌겨가지고 쌀 두 가마 갖다 줬다니까? 닭값으로. 그 정도로 엄격하게 했는데, 또 하나는 우리 대민 지원 엄청 잘했어요. 학교 놔주고 다리 놔주고, 그 다음에 진짜 베트공 마을 아까 있지 않습니까? 한미마을 같은 데서 정 살기 싫다는 사람은 집까지 지어줬다고. 공병대에서 이주시켜가지고. 그 그런 민사 작전을 대민 지원을 우선순위로 삼아서 했는데, 지금 와서 그 이상한 그 저, 어? 저 택도 아닌 것들이 우리를 삼십이만 원을 저 구수정이하고 그 뭐 임재성, 어? 변호사 이거 뭐 개뿔도 알지도 못하면서 입만 가지고 떠드는 놈들이, 예?
우리를 이렇게 펌해하고 만에 하나 재판이 잘 되면 모르지만 만에 하나 재판이 잘못됐을 경우에는 우리는 그때는 아무도 못 말려요. 법원이고 어디고 다 쳐들어가서 죽기 살기로 그냥 때려 부실 거예요. 이거는. 이건 제가, 제가, 제가 목숨 끊어지는 한이 있어도 저는 그때는 이제 악으로 할 거예요. 저는. 정말이에요. 그냥 용서 못 해요. 아, 우리 그동안, 어? 오십팔 년 동안 우리 월남 갔다 와가지고 누구 하나 국가에서 우리를 국가유공자로서 이 플라스틱 쪼가리만 하나, 어? 국가유공자라고 말만 해줬지 실질적으로 우리 국가유공자 대접해주고 우리를 갖다가, 어? 노병들을, 어? 국가의 디딤돌로 생각한 사람이 어디 있느냐 말이야. 예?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일부 제야에서 그 못된 놈들이 우리를 갖다가, 예? 학살자로 몰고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럼 우리는 우리 저 이십 대 국가의 부름을 받고 끌려간 사람들이 오천구십구 명이 죽었어. 전사됐어. 왜 그걸 말 한마디 못 했느냐고.
그러니까 그건 말안 받아요.
예? 생전 알지도 듣지도 못하는 저 이역만리 그 장구 속에서, 어? 장가도 못 가보고 부모 얼굴도 못 보고 죽은 전우들이 수두룩해. 거기다가 부상당한 사람이, 어? 만 사천 명이 팔다리가 잘리고 그 젊은 나이에, 어? 병신 소리 듣고 살았단 말이에요. 어? 그런 것들은 국가에서 한번 제대로 한번 챙겨줘 본 적이 있느냐는 얘기야. 이 나쁜 놈들. 어? 방송에서도 한번 그런 걸 제대로 때려줬느냐고. 공영방송이라는 케이비에스에서 지난 팔월 칠일 날, 예? 추적 뭐 거기에서 그 재판을 앞두고 그런 편파 방송을 해가지고 우리가, 에, 팔월 십팔일 날 한 이만 오천 명이 모여서 그 김의철 케이비에스 사장 물러나라고 데모를 했는데 지금 방송심의위원회에 이제 제소를 해놨어요. 그래서 십일월 초까지 그 변호사가 연락이 왔는데 십일월 초까지 지금 국감 때문에인지 뭔지 조금 연기가 돼서 십일월 초에 방송심의위원회 그 심의 결정이 나면은 그거 가지고 그쪽 그 케이비에스 사장하고 그 보도국장하고 담당 기자들은 민형사상 우리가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할 거고 고발도 할 거고 또 예, 더불어서 예, 십일월 달쯤 돼서 방송심의위원회 결정되고 나면은 우리 전우들이 몇만 명이 모여서 케이비에스 사장 물러나게끔 때려 부실 거예요. 이거. 그건 용서 안 할 거예요. 김의철이는 물러나고 거기에 담당했던 기자들도 세상에 이십, 이십육 분 방송 중에 우리 조직국장이 딱 일 분 사십 초 변론할 기회도 안 주고 편파적으로 그렇게 한다는 건 그건 말도 안 돼요. 거기다 재판을 앞두고 그런 방송을 한다는 자체는 그거는 뭐 언어 노단이지. 그래서 에, 그거는 저희가 아주 끝까지 케이비에스는 저희가 좀 항의를 할 예정이에요. 이건 이왕 지사 우리 과장님이나 또 우리 팀장님께서 고생하시는 김에 이런 것들을 좀 면밀히 잘 좀 저걸 하셔서 고생 좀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하여튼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두 분 진심으로 고맙게
아, 감사합니다.
예, 아닙니다.
생각합니다.
예.
우리 박수 한번 쳐드려. 고생하셨습니다.